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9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요셉과 그리스도인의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에 이제 족장들의 족장 중에 창세기에 소개되고 있는 마지막 족장인 요셉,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죠. 그래서 그 이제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참으로 이제 노예로 팔려가는 기구한 운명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살았던 때가 주전 1915년에서 1805년까지라고 해요. 요셉은 역사적 인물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역사 속에서 그의 연대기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주전 1915년에 태어났으니까 끌려간 게 17살이고, 그러니까 1898년, 주전 1898년쯤에 이제 애굽으로 팔려 내려간 겁니다. 근데 이제 본문에서 지금 요셉을 놓고 그 주변에 요셉과 관련된 인물들이 등장을 하는데, 먼저 이제 보디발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이스마엘 사람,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요셉은 어쩌면 이제 우리네 인생과 같겠죠. 여기서 이제 애굽은 세상이 되겠고, 요셉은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그래서 이제 우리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게 사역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당했다라는 뜻이거든요. 당했다, 내려감을 당했다. 그래서 요셉이 애굽에 내려감을 당했다. 그러니까 내려가는 것도 수동이고, 그리고 그것도 또 당했다. 그래서 강조하고 있는 거죠. 내려감을 당했다. 이게 노예의 인생이죠. 이것이 뭐 내가 나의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을 당했다. 종종 인생을 살고 난 뒤에 이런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인생을 밀려서 살았다.
자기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지 못하고 이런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이렇게 쫓겨서 산 인생, 이것이 내려감을 당한 인생, 뭐 이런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노예로 팔려간 그 요셉의 처지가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의 그런 인생과 유사한 점이 많겠다. 근데 문제는 이제 누가 그를 그렇게 데려갔고, 그래서 애굽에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그러니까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 사실 굉장히 신분이 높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바로의 신하고 친위대장이고, 하지만 그가 애굽 사람인 보디발. 그가 그를 샀다는 거죠. 지금 성경과 모세는 이 요셉에 관한 기사를 지금 기록하면서 애굽에 내려가서 이게 노예가 되는 이 과정 속에 요셉의 인생에 일어난 사건들을 이렇게 보도하고 있는데, 그를 산 보디발, 그래서 보디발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주인이 신분이 높으면 높을수록 요셉의 노예의 처지는 더 신분의 격차는 더 커지는 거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신분 높은 집안의 노예는 높고, 뭐 신분이 그보다 낮은 집안의 뭐 노예는 덜, 뭐 좀 그보다 덜 높고, 이렇게 더 덜 낮고 뭐 이런 것이냐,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조가 큽니다. 그런데 그렇게 데려간 사람이 이스마엘 자손, 이스마엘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보디발이 그들의 손에 샀다. 그러면 요셉은 아무런 힘도 없어요. 저항할 힘도 없고, 더더군다나 이제 은 20에 팔린 그런 처지가 되었으니 뭐 물건과 다름이 없는 그런 처지가 됐습니다. 근데 요셉이 누굽니까? 언약의 조상인 야곱, 그 야곱의 아들 가운데에서 가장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받고 촉망을 받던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그의 처지가 가장 비참한 처지가 되어버렸죠. 이게 세상의 정체성입니다. 사랑받을 수 있고요. 높여질 수 있고요. 그런데 순식간에 사람 이하의 대접을 받는 그런 신분을 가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사람의 위치와 신분이라고 하는 것은 뭐 심지어 우리의 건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것은 정말로 순식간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처지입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이 세상에 우리가 이 세상에 이런 안정과 행복과 기쁨을 추구한다는 사실이 참으로 그것이 헛된 일인 줄을 너무나 잘 알게 되죠. 다시 한번 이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러니까 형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서 노예로 팔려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무슨 어떤 인간의 처세술이나 이런 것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정체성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요, 실제로 예수를 믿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면 우리의 정체성 자체가 이 세상에서는 노예와 같은 자가 돼요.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권세를 잡은, 이 공중 권세를 잡은 사단 마귀 아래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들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만 이 세상에서는 노예와 같은 존재라는 거죠. 아니할 말로 사탄이 우리를 밟으려고 작정한다면 어떻게 감당을 하겠습니까? 우리의 힘만으로는 어떻게 대항할 수도 없고 대적할 수 없다는 거죠. 이렇게 이스마엘 사람에 의해서 끌려가고 그리고 보디발에 의해 이제 보디발에게 팔려가는 이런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2절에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그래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는 요것만 제외하면 이 세상 사람이나 그리스도인이나 똑같은 처지예요. 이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위치와 신분은 같다. 처지는 똑같다. 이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럼 우리가 예수를 믿었을 때 그것은 우리가 이제 우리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는 거죠. 이게 다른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차이점이 뭐겠습니까? 함께 하시는 여호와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없이 그들의 힘만으로 그 상황에 대처하며 그때그때의 이런 상황 속에서 스스로 거기에 대처하고 대안을 세워서 극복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처세술이나 개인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왜냐하면 그것이 나의 안전과 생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요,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 여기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그럼 요셉이라고 하는 한 주인공이 있는데 보디발이 있고 이스마엘 사람이 있고 여호와가 있어요. 근데 요셉의 위치는 굉장히 수동적이고 노예적인 위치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인생 속에서 요셉에게 일어난 사건들을 통해서 오늘날 이 세상 가운데 던져진 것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여기서 이제 형통하다라고 번역한 이 말은 돌진하다라는 뜻이에요. 돌진하다. 그러니까 앞으로 전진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것을 이제 어떤 일들이 원래의 계획대로 점점 점점 진전이 일어나는 거, 이거를 지금 형통하다라고 번역이 된 거죠. 그러니까 뭐 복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하면 잘 되는, 뭐 누군가와 함께 하면 뭔가가 좀 일이 잘 풀리는 뭐 이런 겁니다. 근데 또 누군가와 함께 하면은 오히려 일이 안 되는 뭐 이런 것을 지금 여기서 잘 되는 것을 형통하다라고 번역한 거예요. 그래서 이 짜라흐라고 하는 것은 앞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그러니까 일에 있어서 있던 일과 환경이 앞으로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잘 되는 걸 말하죠. 이것을 형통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형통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이 노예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지금 이 사람은 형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엇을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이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로서 형통하게 된들 뭐 기껏해야 주인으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주인이 요셉을 봤는데 그 주인이 요셉을 봤대요. 그랬더니 그가 본 게 뭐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봤고요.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시는 것을 봤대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주인이 요셉을 딱 봤는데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뭐 여호와께서 머리 풀고 뭐 이렇게 어깨 위에 앉아 있는 겁니까? 뭐 아니면은 그 옆에 이렇게 여호와께서 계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뭘 보고 누군가가 그 사람이 그 사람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본다고 할 때 그 어떻게 그걸 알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야, 저 사람은 정말 예수님이 함께 하는구나. 이게 어떤 의미겠냐 이 말이죠. 아유, 건들면 안 되겠네. 이런 걸까요? 그러니까 유대인으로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그 자손다운 거죠. 자손다운 겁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 같지 않고 바로 야곱의 아들, 언약의 조상의 가문의 그 아들인 것 같이 보이는 거죠. 정체성이 그러니까 애굽 사람과 같지 않았다. 이거를요, 거룩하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럼 오늘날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것 같은 사람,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예, 그 사람의 생활 속에서 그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는 거죠. 그랬을 때, 그러니까 그의 언행, 그의 인품, 그의 삶의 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그런 사람이었을 때 함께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했다라고 하는 이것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생활에서 드러나는 우리의 신앙의 태도, 또 신앙인의 모습, 또 신앙인의 가치와 정신 이런 것들입니다. 어떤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그것에 대응하는 방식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만남 속에서도 다른 거예요. 이 사람과 함께 생활을 해보면 달라요. 그게 이제 우리와 다르다. 이게 이제 거룩하게 구별된 것인데, 그게 보니까 뭐예요? 아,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그렇다더라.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아간다네. 이런 거죠. 그러면 보디발이 보았을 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것, 함께 하시는 요셉. 그러면 오늘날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 과연 사람들이 보기에 야, 저 사람은 예수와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겠는가? 그럼 반대로 우리가 누군가가 우리를 볼 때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다면, 또 우리가 그렇게 보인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자태와 그러한 삶과 그런 인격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러면은 동반되는 게 뭡니까? 범사에 형통케 하시는 것은 이게 붙어 있는 거죠.
여러분, 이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이러저러한 일들, 그 기복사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현실적인 일들에 도움을 구하는 것, 물질적이든 관계적이든 여러 가지 이런 것을, 현실적인 복을 구하는 것을 기복신앙이라고 하고, 그것을 아주 수준 낮은 저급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이제 우리가 종종 치부합니다만, 사실 우리 내면에서는 가장 바라는 것이기도 하죠. 이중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분명히 두 종류의 복을 말하거든요. 영적인 하늘의 복과 그리고 이 땅에 속한 세속적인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유비가 이 세상이기 때문에 장차 하나님 나라에 나에게 주어진 그 소망은 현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그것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나타나요. 그러면 여기서 형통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이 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건데, 그럼 이 형통함은 그러니까 보디발이 보았을 때의 형통함, 하지만 하나님이 보셨을 때의 형통함, 이게 다를 수가 있겠죠. 왜요? 복이라고 하는 게 영적인 복이 있고 물질적이고 세속적인 복이 있으니까, 그럼 세상적으로는 이런 물질적이고 세속적인 이러한 삶의 형편이나 이런 물질이 좀 더 많아지고 나아지고 하는 것을 세속적으로는 형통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있어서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은 1차적인 가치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에 있습니다. 영적인 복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적인 복이 우선하고 그 안에서 이런 세속적인 복의 진전이 일어날 때 그것을 우리는 형통하다고 하죠. 또 반대로 이 둘 중에 어느 하나가 결핍되어 있을 때 그것을 형통하다고 하지 않아요. 영적인 복과 현세적인 이 물질적인 복이 함께 일어날 때 형통하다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의 핵심은 뭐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공로주의가 아니에요. 여러분, 잘 살고 싶으세요? 이렇게 하세요. 이런 의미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고 지금 사실 요셉이 이 애굽의 노예로 던져진 그 이유와 목적을 여러분들은 아시잖아요. 지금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되어진 이것의 의미와 목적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가지는 생각은 여러분의 인생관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 형들한테 팔려서 이 못된 형놈들 때문에 글리 팔려왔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이거는 분명히 여러분들의 인생이 누군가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버려졌고 당한 인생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또 그럴 수가 있겠죠. 이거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런 지금 노예의 신분된 요셉의 처지라고 하는 것은 장차 그 아버지 야곱의 그 가정에, 그 가문에, 또 그 민족에 임할 아주 큰 재난에서 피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기 위하여 이리 보내신 것이지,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노예로 살아가는 이 요셉의 신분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자의 역할이잖아요. 그런데 구원자라고 하는 것과 노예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너무나 차이가 커요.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구원자면 뭐해? 자기 몸 하나 제대로 구원하지 못하는데 노예 신분에서 구원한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예, 그 사람의 인생관 안에 가치가 개인의 이런 어떤 행복과 이런 풍요, 이것이 우선적일 수 있고, 아니면 그가 하는 일이 더 우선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배부른 부자가 되어서 그렇게 돼지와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소크라테스와 같은 그런 현자가 되어서 인류의 지성의 빛을 밝히는, 하지만 개인은요, 뭐 집에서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얻어 먹는, 그리고 매일 아내에게 구박이나 받는 그런 현자가 되겠습니까? 예, 어떤 사람은요, 배부른 돼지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겠고요. 어떤 사람은요, 차라리 힘들고 가난하고 대접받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이 세상에 기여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겠다. 뭐 다 다른 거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인생관은 어떤 것이겠는가? 그럼 인생관이라는 것이 <coughs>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큰 가치, 가장 큰 목적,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개인적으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단순히 이 세상에서 좀 더 나은 삶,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려고 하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 자녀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와 직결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거든요. 그러면요, 하나님 자녀, 완전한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장차 이 땅에 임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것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거든요. 그러면요, 성경에서 참으로 하나님이 공평하신 것이 뭐냐면 시대와 민족에 따라 또 그 사람의 신분과 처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언제나 어떤 환경 속에서 그 하나님 자녀되는 영광을 준비하기에 차별이 없어요. 부자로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다 팔아서 주어야 되거든요. 부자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부자로 살아간다면 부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누어 주라고요. 이게 부자들이 하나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에요. 가난한 사람은요, 견디며 사는 거예요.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공통적으로 삶에 살아가는 삶의 형편이나 모습은 다르겠습니다만 핵심은 사랑이거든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대로 사랑하면서 살고 부자는 부자인 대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가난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형편과 부자로 살아가는 삶의 형편, 그 방법이나 그 과정을 더 우선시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난한 사람으로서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면 부자가 되면 죄를 짓게 됩니다. 부자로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가난한 사람이 되어도 가난이 그에게 멍에가 되거나 그것이 그의 인생을 불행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동일 조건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셉이 애굽에 가서 노예로 된 이것, 우리의 현재의 인생, 우리가 살아왔던 과거와 또 미래에 우리에게 일어날지도 모르는 어떠한 일들, 사실 이것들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생의 합목적성에 큰 의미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살아가든 저렇게 살아가든 어떠한 신분이든 재산이 있든 없든 건강이 있든 없든 이것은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이유와 목적, 그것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요. 이럴 때 마귀가 어찌할 수가 없는 자가 되죠. 환경을 가지고 우리를 흔드는 것이 마귀인데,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이렇게 하셨을 때 여러분이 그래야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참으로 나와 함께 하심을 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날 때 형통케 하시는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그것은 또한 우리의 현세의 삶 속에서도 영향을 미치는 것인데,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이다. 신적 존재가 되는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 되기 이전에 이렇게 구도자들의 삶을 아시잖아요. 그 사람의 종교가 어떠할지라도 그 종교에서 추구하는 바 그 절대적인 가치를 향해서 자기를 절제하고 금욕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공통적인 거예요. 그런 것이. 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로 살아갈 때 참으로 그리스도 예수가 나와 함께하는 것이 드러날 때 참으로 우리의 인생은 형통하는 삶이 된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으로 내가 이 시대에 이 민족의 이런 환경 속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이 참으로 선하시고 나의 인생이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우리가 전적으로 인격적으로 동의하고, 그래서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처지 속에 있을지라도 늘 그것이 영광스럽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낯선 타국 애굽의 노예로 던져진 요셉. 어쩌면 그가 거기서 비관하고 원망하고 저주하는 인생을 살 수도 있겠고, 또 본문에서 드러난 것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그 삶 속에 의미를 찾고 그 삶이 또한 가치 있게 되어지는 이러한 인생이 있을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저희들이 운명에 떠밀려서 외부의 위력에 밀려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과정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과 함께 적극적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